네, 상당히 어려운 곳이죠. 예. 첫 콜로 세종 한번 가볼게요. 마땅히 잡을 게 없어가지고 한 30분 정도 콜을 좀 골라보고 있었는데, 뭐 지방은 한 달에 한 번, 한두 번 정도 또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세종, 예, 어려운 곳입니다. 예, 쉬운 곳은 아닙니다. 예, 세종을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좀 이따가 세종까지 한 1시간 20분 정도 걸릴 거예요. 9시, 한 10시쯤, 10시 한 10분이나 20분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나성동이고요. 좀 이따가 세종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, 고객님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 이제 세종 나성동 중심가에 도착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동은 조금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세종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<laughs> 자, 여기 지금 이제 기사분들 이쪽에 많이 모여 계시죠? 이쪽이 이제 메인, 그 나성동에서 메인 콜포인트입니다. 요 주위로 해가지고 콜들이 많이 터지긴 터지는데 요즘 뭐 지방 콜들이 워낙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모르겠습니다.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, 저번에는 제가 여기서 어딜 갔었죠? 예, 청주 갔었죠. 저기 공주에서 타고 들어와 가지고 청주를 갔습니다. 지방 오는 게 위험도는 있는데 아까 저기 뭐야 정자동에서 한 30분 동안 콜을 지켜봤는데 특별하게 마음에 드는 콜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이게 올라온 거죠. 그래서 그냥 한번 와 봤습니다. 예, 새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또. <laughs> 그 어떤 구독자분이 지방 가는 거 되게 좋아하셨는데 지방에 왔어요. 예, 여기서 이제 어떻게 살아나갈지. 지금 이제 사실은 제가 맞춤 콜도 지금 안 되잖아요. 맞춤 콜이 있으면 상당히 좋아요. 이런 데서는 상당히 좋은데, 어찌됐든 <laughs> 저쪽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성동 저쪽으로 걸어가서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북쪽으로 가는 콜을 잡아야 되는데 없으면은 여차하면 또 다른 데로 가야지 뭐 어떡해요. 그죠?
이제 북쪽을 다 세팅을 해야죠. 뭐 주기만을 바라야지. <laughs> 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그 세종 같은 경우는 완전 계획도시라서 도시가 상당히 이뻐요. 근데 우리한테 이쁜 거는 콜들이 잘 들어오는 게 이쁜 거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청주라든지 요쪽 청주, 천안 그런 데가 잘 나와요. 천안은 이제 많이들 가시더라고요. 천안 뜨면은. 천안이 그래도 이제 움직였을 때 이제 수도권으로 올라가기 제일 괜찮으니까. 그래서 이제 나중에 혹시나 콜이 안 잡히면 여기서 이제 또 천안으로 탈출을 합니다. 예, 좌우지간 저쪽 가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지금 10시 42분, 예, 12시 전에 들어왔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좀 이따가 콜을 잡고 여러분을 뵀으면 좋겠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예, 일단 로지로 콜 하나 찍어서 일단 잡았습니다. 예, 서현동에 올라가는 콜인데요. 일단 요걸 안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잡았어요. 일단은 고객님한테 전화 한번 드리고요. 네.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현동 가시는 분 많네요. 9만원에 잡았고, 여기서는 이제 지쿠터가 있어요. 사실 버스 타고 가도 되는데 지쿠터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2.7km 정도 되거든요. 잠깐만요. 지쿠터 찾자. <laughs> 뭐 일단은 빨리 나와서 빨리 따당해서 다행입니다. 예, 뭐 어찌됐든 다행이죠. 이 정도면. 지쿠터 되게 많네. 비가 계속 오다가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이에요. 비 안 왔으면 솔직히 택시라도 타고 가가지고 타고 갈 양인데 어찌됐든 간에 너무 다행입니다. 지금 여기서 2.7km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지쿠터 타면은 한 10분에서 12분 정도면 도착합니다. 예. 예, 아, 그나마 요런 게 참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일단 미션이 성공을 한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앞에 보시는데, 예, 여기가 이제 메인 콜 포인트예요. 예, 여기 이제 그 나성동 완전 메인 먹자예요. 커피라도 한잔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, 여기 가면 이제 큰 주차장이 있고요. 예, 저쪽에 이제 그 편의점 있는데 거기 이제 기사분들이 다 앉아 계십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가 메인 콜 포인트입니다. 예, 잘 봐주세요. <laughs> 나성동이에요. 세종 나성동. 저는 이제 여기 나성동 좀 지나가지고 앞으로 좀 1km 정도 더 앞에 있는 곳이죠. 어찌됐든 간에 찍어서 잡아서 너무 다행이에요. <laughs> 자동으로 잡은 게 아니라, 예, 아유, 그 저기 뭐야, 로지 보자마자 딱 서현동이 보이네요. 아, 예, 뭐 키우질 못해서 죄송합니다. 내려올 때는 한 11만 원에 내려왔는데 올라갈 때는 9만 원. 예, 꼬리 감아야죠. 뭐 어떡하겠습니까. 여기, 예, 여기입니다. 여기 차들 되게 많죠. 예, 예, 주차장 옆에.
그런데 차들 이렇게 많고 정말 나올 분위기가 있는데 여기서 주무시는 그 기사님들이 되게 많습니다. 생각외로 많이 상황이 안 좋다는 표현을 또 많이 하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잘 기억하시고 <laughs> 혹시나 세종에 올 기회가 있으시면 나성도 잊지 마십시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좀 늦었죠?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서현동 어디로 도착했습니다. 예, 올라올 때도 1시간 한 10분. 예, 이랬던 이제 따당. 제가 아까 얼굴 뵙고 인사를 못 드렸더라고요. 오다 보니까 생각이 났습니다. 예, 바빠가지고. <laughs> 예, 이랬든 저랬든 지금 시간이 12시 36분. 예. 세종 갔다가, 분당에서 세종 갔다가 4, 5시간 어떻게든 돌아왔어요. 그런데 또 장거리 뛰니까 되게 피곤하네요. 일단 커피 한잔 하고, 지금 뭐 콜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비가 오니까 솔직히 지금 저쪽 상평동 같은 경우는 콜이 되게 많을 거고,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로지 보니까 콜이 많이 깔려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커피 한잔 마시고, 또 따당을 하나 해야 되겠어요. 예, 저쪽 어디에요? 저길 한번 또 갔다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인천? 예, 인천이나 뭐 저쪽 남양주라든지 요런 데 좀 갔을 때 꽉 막힐 수 있는 곳, 아니면은 뭐 오늘 비가 와가지고 서울도 콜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, 자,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세 번째 콜 어디로 갈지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. 이제 12시 37분이니까 후반전을 또 서현동에서 다시 스타트 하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뵐게요. 네, 이상할 정도로 여기 서현동만 콜이 마음에 드는 콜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저쪽 삼평동 많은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냥 무리하지 않고 그냥 가성비 콜. 여기 뭐 저기 언남동이라 그랬는데 고객님이 뭐 신갈이라 그러더라고요. 예, 신갈 쪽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뭐 동네 삥 정도 몇 개 타다가 그냥 집에 들어갈까 지금 생각 중에. 비가 오니까 움직이는 거 자체가 또 만사가 구찮네. <laughs> 좀 이따가 신갈 쪽 가서 뵐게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고요. 아, 비 오니까 여기가 솔직히 지금 어디냐면 좀 깊은 곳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비만 안 왔으면 저기 앞에 저것도 있는데, 아, 이래서 그냥 비 오면 너무 나빠요.
그냥 저기 배정권도 없어요. <laughs> 어쩌다 이렇게 됐지? 제가 이렇게 어쩌다 몰락이 됐죠? 일단은 저쪽 기흥구청까지 가야 되는데 비가 좀 그쳤으면 너무 좋았는데 한참 걸어야 됩니다. 기흥구청까지 가려면 지금 여기 기흥구청인데요. 여기서 콜포인트는 기흥구청이죠. 마북동 넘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가볼까요? 어? 아우. 네, 여보세요? 네, 고객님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아, 예, 거기 찍혀 있습니다, 고객님. <laughs> 예, 15분 내로 갈게요. 아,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지금 찍혀 있는 곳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. 예. 네, 그냥 성북동 가는 콜이라서 단가 괜찮고 해가지고 요 콜 타고 일단 갈게요. 많이 걸어야 되는데 어차피 구성동까지 걸으나 여기까지 걸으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고객님이 기다리신다고 하니까 뭐 얼마나 급하면 뭐 저기 프리콜에 단가까지 올렸겠어요. 여기로 갈게요. <laughs> 예, 좀 이따가 성북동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어요. 어저께도 여기 성북동에서 일을 끝냈는데 오늘 끝낼까요? <laughs> 비가 오니까 <laughs> 예전에는 참 비 오면 콜값도 좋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라 했는데 요즘은 비 오면은 이동성이 별로 안 좋으니까 <laughs> 힘들더라고. 예, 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보이나요? 아, 참. 요즘은 날씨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. 요 밑에 여기 뭐예요? 요 아파트 밑에 여기 뭐 기사분들 되게 많네요. <laughs> 왜 이렇게 많어? 아까 올라올 땐 비에 숨어 계셨나? <laughs> 오, 정말 많네요. 이쪽 성북동 쪽에 되게 많이 <laughs> 내려오셨네. 여기 저기 어디예요? 이쪽 그 길가에 가면 저거 있어요. 그 <laughs> 택시.
택트를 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. 요 앞에 노란 길. 예. 야, 근데 기사님 정말 많네요. <laughs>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어찌됐든 되게 많아 보이네요. 여기서 뭐 콜 하나 뜨면 난리가 나겠는데요. 저는 이제 배정권이 없어가지고 콜이 떠도 잡히지 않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제가 이 카카오 가지고 처절할 때도 있었네요. <laughs> 일단은 여기서는 집에 갈래도 참 애매하고 지금 비가 오다 보니까, 예, 비가 안 오면은 킥보드 타고 그냥 집에 가면 되는데 <laughs> 좀 이따가, 예, 생각 좀 해보고 <laughs> 인사를 드릴지 일을 계속할지 내려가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뭐 강남에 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, 갑자기. 아, 그런데 비가 오니까 귀찮네. <laughs> 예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원래 일 안 하는데요. 네. LG 빌리지 2차, 제가 있는 데가 3차거든요. 바로 옆에서 콜이 하나 들어왔어요. 위례 가는 콜. 네, 금방 가요. 그래서 요 콜 타고 움직여야겠네요. 예, 콜이 안 들어왔으면 집에 가려고 했는데. 예, 좀 이따가 위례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콜. 예, 하감동. 예, 좀 이따 봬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오, 밖에 비가 되게 많이 옵니다. 되게 많이 오고, 아, 그냥 저기 뭐야, 앞에서 올려가지고 여기로 오긴 왔는데 되게 후회했어요. 집에 들어갈 걸 그랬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, 지금 밖에. 그래도 뭐 왔으니 어떡할 거예요. <laughs> 한 4시쯤부터 버스가 나오니까 요 근처에서 뭐 콜 괜찮은 거 나오면 하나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, 들어오자마자 뭐 하나가 있긴 있더라고요. 있긴 있었는데 일단은 뭐 저쪽 그 망월동에 미사역에 가는 콜이었습니다. 일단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동성이 지금 좀 제한적인데 모르겠어요. 이 앞에 한번 나가보고 비가 어느 정도 오는지 보고 나서 저쪽으로 내려갈지 아니면은 여기 좀 있다가 버스를 타고 움직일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근처에 뭐 또 비가 이렇게 많이 옵니다. 움직이기가 싫으네.
네, 여기 강남역이에요. 요즘은 두세 시만 넘어가면 왜 이렇게 졸려온지 전투력이 안 생기는데? <laughs> 여기 강남역에 오니까 콜이 되게 많네요. 되게 많이 오는데 너무 졸려. 너무 졸렸고 너무 피곤해가지고. <laughs> 아까 그 마지막 콜인가요? 예, 성북동에서 콜 타고 오는데 왜 이렇게 졸려온 거예요. 그래서 버스 타고 좀 돌다가 복귀 콜도 하나 놓치고 지나오는 데서만 꼭 용인이라든지 이런 콜들이 내려오더라고요. 결국은 이제 비도 오고 그렇고 해서 <laughs> 기분도 그렇고 해서 여기까지만 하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어찌됐든 간에 오늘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나쁜 매출은 아니었으니까. 저의 한계가 좀 요즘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버스 타고 한 바퀴 쭉 돌면서 여러 가지 콜들을 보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요런 콜도 들어왔었는데, 예, 안 가게 되네요. 힘들고. <laughs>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요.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라 힘이었고요. 안녕히 계십시오.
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잖아 미러 걔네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